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버튼 찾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새로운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자, 누군지는 설명 안 해도 아실 거예요. 야, 들어가.
네.
다이아몬드 캐지 마. 시작.
예, 저기요, 안 보여요. 제가 초보라서.
나 바로 찾았어.
어디 계세요?
여기.
저기요.
야, 그냥 철문으로. 아, 비켜.
네.
일로 와, 일로 와. 철문.
어프, 어프, 어프.
다이아몬드 캐지 마.
응, 안 캐.
뭐 캐는 거일 수도 있지만.
아니. 아.
자, 아, 잠깐만. 난이도 좀 평화로.
맨손으로 다녀야겠다.
잠깐만, 여기. 오, 찾았어.
찾았습니까?
응. 자, 두 번째.
싸. 이번엔 제가 찾을래요, 진짜.
제가 힌트를 좀 드리자면, 여기 들어가지 마세요. 아, 잠깐만, 여기 들어가지 마. 여기 절대 들어가면 안 돼. 야간 투시 먹었죠?
네.
자, 여기 안에 있을 거예요. 여기 있나?
어떻게 들어가셨어요?
아주 잘이요.
여기군요.
자, 일단은
예, 마이클 잭슨.
문으로 가시면 돼요.
네, 여기요?
눌렀어요.
누르셨어. 여기 안에 뭔가 있는지.
저 눌렀다니까요?
아, 눌렀어요?
네.
이런.
저 너무 이거 화염 챙기세요.
네?
이거 화염 포션.
어디 있어요?
여기.
자자자.
이거 챙기세요, 여기.
아이고, 괜히 올라가. 저기 비켜주세요.
전 먼저 갈게요. 나 왜 이래? 아.
많이 챙겨야지.
아, 많이 안 챙겨도 돼요. 죽으면 장땡이에요.
아, 진짜요? C, CX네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안 돼. 아유, 어디요?
빨리 오세요.
네. 야, 뭐지?
핫! 없나 여기? 아래 있나? 아래 없을 텐데.
먹어야겠어요.
마셔야지.
이.
여기 있을 것 같아, 위에. 여기 존댓말 하지 말자. 재미가 없어.
그래.
반말해. 반말 찍지.
아우, 시원하다.
발광석? 설마 위에 있는.
저 안 보여요, 잘.
아! 찾았는데.
아, 찾으셨어요? 잠깐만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불 껐다.
불 끄면 안 되죠.
왜요?
끄지 마세요.
네. 아!
아, 그냥 반만 찍찍.
좀 올라가자.
끄지 마. 됐다. 눌렀어.
눌렀어?
응, 가자.
이런. 예. 와, 진짜 나 너무 못하는 것 같아.
그럼 먼저 가.
그래. 에휴. 어디 계셔?
밀어줘?
아유, 너 일로 와.
앙, 앙.
이!
내가 더 수영 잘해.
아!
난 가야지. 이거는 뭐 쉬울 텐데. 물속에 있나?
아싸, 빵 먹어야지. 왜요?
수고. 이거 캐지 마.
왜?
이거 제작자가 힘들게 만든 건데 여기 없고.
Oh my god.
여기 있나? 여기 없고. 나무 있나?
아, 나 부시고 싶었는데?
부시지 마 이제.
응.
없네? 그럼 여기 있나? 또 큰 나무?
여기 있어요, 동생.
어디?
여기요. 이 나무, 큰 나무. 내 동생 큰 나무 어린이집 다니는데.
없어요.
없네.
있네요. 전, 네, 눌렀어요.
있어요?
오, 나이스. 오, 수박 주위에 있을지도? 없고.
어이?
저기 있나?
저기요. 여기 상자 있네요.
상자 제가 찾았어요.
아, 찾았어요?
이 안에 수박 주위에 있을 수라고 써져 있어요. 수박 주위 제작자의 선물. 나 찾았어.
아, 진짜. 아, 안 해.
빨리 와. 물이 다 보여.
뭐를 많이 아, 응!
스테이지 7.
응.
이런 거는 뭐 이런 데 없으면, 저기 있나? 이런 데 없으면은 아마 상자 아래.
응.
상자에 뭐 있지 않아? 아무것도 없지.
안녕, 얘들아. 먹을래?
아니면은 요 가마솥.
먹이 주기.
어딨지? 먹여줘.
어우, 귀여워.
넌 안 귀여워.
닭이. 닭이 된다.
찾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정말 미안해. 닭이. 또 때려.
와, 얼른 와, 얼른 와. 죽이지 말고 와.
저기 안 나가죠.
여기 문 있잖아.
문 있어요?
옆에, 난 찾았어.
어, 아, 진짜.
자, 마지막. 이번에도 화이팅!
상자. 상자.
요.
그냥 책인데? 낚시 안 해. 재미없어. 아, 낚시 여기.
나 낚시할래.
내가 좀 맵을 훑어보기에는.
어디 낚시?
이거 상자예요, 상자.
어, 봤어?
없고.
낚시.
아, 보통은 여기, 잠깐만, 여기 있나?
낚시. 낚시하기. 든든. 맛있겠다니.
어딨지? 어디? 설마? 아니네. 설마 이번에도? 아니네.
안 나오는디?
여기 있나? 여기 있다. 전 갈게요.
안 돼요, 같이 가요.
빨리 와.
네. 낚시, 낚시.
가라라라. 야, 나 때리지 마.
안 때려.
아까 상자에 있던 거야.
야, 나 줘.
요 안에 여 밟아.
어?
이거 밟고. 아니네, 아니네. 함정 같은 거 아니네.
야.
나 때리지 말라고.
알았어. 눌러.
자, 버튼 찾기.
야.
제가 혼자 만들고 엔딩 전부
낚시의 맛을 보여주마.
감사합니다. 아, 자, 하, 하, 하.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저기요?
추적해볼게, 잠깐만. 친구들이 떠났대.
아.
이상으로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